우리는 언제나 그랬듯 해답을 찾아낼 것이다. 타스! 여기서 골든벨의 분당 회종률을 계산해줘! 여기서 골든벨에 나는 도킹을 해야 해! Come on 타스! 하나, 둘, 셋! 자, 골든벨이여 나에게로 오라! 아, 여기서 또 깡패 한 분 만들어 드리고 갑니다. 아이고, 또 우리 랑이 형님. 내일 요새맵 아니겠습니까? 혹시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봅시다. 헐. <laughs> 내일 요새맵이죠, 리그. 맞춤 설계 아니겠습니까? 골든벨을 아니었더라도. 그래도 명장의 지휘봉이면은 요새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. 있을 듯? 한번 봅시다. 하나, 둘. 아, 그게 중복 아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아랑님 중복이 아니시네요. 그래도 골든벨은 힘 안 나왔지만 여기서 명장의 지휘봉을 뽑아드렸습니다. 그래도 중복이 아니네. 헐, 요새 안함. 그래도 요새 깡패가 요게 리그 할 때 가끔씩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핑계 아닌 핑계 대드리고 로그아웃 해드리겠습니다. 재미용으로, 장난용으로, 놀이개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들어가세요.